오늘 도움받는 믿음, 도움받는 리더십. 우리 이삭하면 이제 한강을 하고는 신년 말씀으로 계속 세 강쯤마다 가는데, 이삭 번제, 예배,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예배하는 훈련을 철저하게 시켰고, 자기 자신을 번제물로 드리는 예배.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자식을 번제로 드리는 그 속에서 진정한 예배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자기 자신을 산제사, 자기를 번제로 드리는 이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도움받는 믿음, 도움받는 리더십 배울 텐데요. 중국의 한비자라는 유명한 철학자가 있었는데, 이 한비자는 제왕론으로 유명합니다. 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왕의 리더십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했는데 세 부류로 나눴어요. 삼류 리더십. 삼류 리더십은 자기 혼자의 지혜와 힘으로 끌고 가는 것. 이게 삼류 리더십이에요. 독단적 리더십을 말하죠. 아주 자기가 잘나서. 그리고 이류 리더십은 뭐냐면 남의 지혜와 능력을 빌려서 끌고 나가는 것. 이 대단한 겁니다. 오늘날 CEO들은 전부 재벌 큰 전부 남의 지혜와 힘을 빌려갖고 해나가겠습니까? 그러면서 마지막 하는 것이 일류 리더십이 있는데, 남의 지혜와 그 능력을 빌릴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품어버리는 사람. 그러니까 일류 리더십을 행한 사람에게는 남는 것이 사람이 남아. 지혜로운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그 주변에 남는 사람이고, 이류 리더십은 사람보다 사람은 자꾸 바꾸어지면서 그 일을 잘해요. 오늘 보면서 이삭은 과연 삼류 리더십을 가진 사람인가, 이류 리더십을 가진 사람인가, 한비자에 의한, 또 아니면 한비자에 의하면 일류 리더십을 가진 사람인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24장은 이삭의 결혼 문제에 관계되는 문제죠. 이삭의 짝을 찾는 문제 아닙니까? 결혼은 일륜지 대사라 그러죠? 일륜지 대사가 뭐예요? 사람의 가운데서 가장 큰 일 가운데 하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혼을 함부로 하지 못하잖아요. 오늘 아브라함에 있어서 이 집안에 있어서 결혼은 이삭 개인에게 있어서 일륜지 대사일 뿐만 아니라 마침 자기 와이프 사라가 죽은 뒤였어요. 아브라함의 집안에 큰 직속이 있는데 이 전체를 이 안을 이렇게 꾸려나가는 이 큰 수장이 필요했다고. 아브라함이 또 나이가 많았어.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그 집안으로 봐서도 안주인이 필요한. 그러니까 이삭의 마누라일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집안에 안주인이 필요했어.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더 중요했던 것은 뭐냐? 아브라함은 인류 가운데서 하나님 믿는 믿음의 첫 사람이었잖아요. 또 첫 가정이었잖아. 이것을 어떻게 다음 세대에 넘겨줄 것인가? 믿음을 계승시킬 것인가? 이삭에게 믿음을 계승 못 시키면 하나님 믿는 사람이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 굉장히 중요한 때였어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도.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충성스러운 종을 불러갖고, 야, 가나안 족속 갖고는 안 되겠다. 약속의 땅 나온 믿음의, 그래도 좀 나처럼은 안 되지만은 저기 하란에 보면 같이 떠났다 거기 있는 식구들 있지 않습니까? 그 식구들 그 가운데서 이제 며느리감 구해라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아브라함 종이 아무리 생각해도 충성스러운데 아브라함 종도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데 아니 결혼은 그래도 당사자가 중요하잖아. 안 그래요? 아니 맞선이라도 봐야지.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좋습니다. 내가 주인의 명령대로 가갖고 내 혼자 갔는데 누가 맞선도 안 보고 그냥 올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안 되면 그 다음에는 차선책으로 아들 이삭을 좀 데리고 맞선이라 좀 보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제안합니다. 맞죠? 아브라함이 yes 했습니까? No 했습니까?
No 했습니다.
No 했어. 그리고 하는 말이 안 돼. 그리고 오는 사람 없으면 너 책임 아니야. 근데 내가 믿는 하나님은 반드시 앞서가서 예비해 놓을 거야. 걱정 마. 그리고 짝 못 찾아도 괜찮아.
우리는 이 사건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당사자 이삭이 한 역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무시해버리고 그냥 아버지 권위로 막 그냥 뚝딱뚝딱 옛날 우리 유교식으로 그냥 그 어르신들이 술 마시면서 친구 가운데 야, 자네 딸 있어? 우리 아들 있어? 그럼 해. 그러면 대개는 얼굴 딱 보고 시켰어요. 그런 결혼 시킨 거 비슷해요. 성경은 그걸 막 이 믿음 해석해갖고 그러는데 아브라함 편에서는 다급하고 했지만은 믿음이 있지만은 이삭 편에서 보면 이건 완전히 결혼하는 사람을 한마디 묻지 않고 해버려. 이게 뭐냐 이 말이에요. 저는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브라함이 과연 이삭을 그렇게 중요한 결혼인데 며느리감도 중요하지만은 이삭에게는 자기 와이프잖아요. 이렇게 상의 없이 했을까? 그런데 우리 24장 우리 뒷부분에 14절로 한번 읽어보세요. 창세기 24장 14절. 우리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나이 40된 이삭을 종이 이삭을 어떻게 불렀어요?
나의 주, 나의 주,
주의 종 이삭이라고 했어요. 아브라함만 주의 종이 아니고 이삭을 부를 때도 주의 종 이삭이라고 했어요. 누구의 종? 내 종 아브라함의 아들에서 이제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주의 종 이삭. 그러면 이삭이 믿음이 있었단 말입니까? 없었단 말입니까? 이삭이 또 믿음이 상당했어. 번제 훈련 이후에 아브라함과 굉장히 신앙적으로 잘 통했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뭔가? 저는 다시 쫙 깊이 보니까 이삭은 자기 결혼을 누구에게 맡겼다?
아버지,
하나님께 맡겼어요. 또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맡겼다? 아버지에게 맡겨버렸어요. 아버지, 내 결혼은 아버지가 알아서 해주십시오. 여호와 이레, 나도 믿습니다. 나도 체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브라함은 이삭을 무시해서 그냥 제껴버린 게 아니고 또 신앙 제일주의로 해갖고 하나님만 한 게 아니고 이미 아브라함과 이삭 나이 40이 되기까지는 상당히 신앙적인 교류가 깊었다는 거예요. 신뢰했기 때문에 여호와의 신앙으로 뭉쳐져 있어서 하나님이 앞서서 다 준비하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렇게 믿을 뿐만 아니라 이삭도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그냥 이삭은 자기 아버지에게 믿은 거예요. 맡긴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맡길 수 있었습니까? 이삭이 아버지하고 비교할 때 신앙은 누가 더 경륜이 깊고 더 크다고 봤어요? 이삭 편에서. 아버지죠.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고 믿으니까 이삭은 신앙적으로 자기도 신앙이 깊고 주의 종이지만 내 아버지가 더 경륜이 깊고 또 하나님 더 깊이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또 아버지를 쓰신다는 이 절대 주권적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 결혼, 아주 절박한 자기 결혼 문제고 나이 40이 되기까지 또 있었고 이스마엘은 이미 결혼 다 했습니다. 주변에 계속 했지만은 이제까지 쭉 보니까 하나님 인도하는 아버지를 자기가 믿는 하나님보다도 더 아버지 신앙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삭은 우리가 다시 행간을 보면서 이삭은 자기도 신앙생활 깊고 하나님과 직통하고 주의 종만큼 됐지만은 자기보다 더 경륜이 있고 성숙한 아버지를 신뢰해서 맡기는 믿음, 그 아버지에게 도움받는 믿음, 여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봅시다. 종입니다. 아브라함 종입니다. 종이 이렇게 가서 자기 일처럼 충성스럽게 했죠. 하지만 철저하잖아요. 이 충성심은 하나님 믿는 믿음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아브라함의 종이 나중에 보면 그 신부감을 데리고 와요. 마지막 파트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오면서 그 뒷부분 한번 보십시오. 평상시 잘 안 보는 거 잘 보면 리브가 데리고 올 때 62절입니다. 이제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이게 밧단 아람이라고 하난 저 북쪽입니다. 오늘날 터키 남쪽 지방이에요.
시리아 북쪽이에요. 한 나라를 건너 시리아를 거쳐서 팔레스타인 내려오는데 그때 이삭은 어디 있었는가? 62절에 장전도사님, 이삭 어디 있었어요?
브엘라해로이.
브엘라헬로이, 이 네게브 사막이라 그랬죠? 이게 브엘세바라는 아브라함이 있는 지역에서 더 남쪽 내려가요. 더 남쪽에 지금 오늘날 사우디아라비아 영역대는 홍해 건너서 그 근방인데, 이게 브엘라헬로이는 어떤 지역이냐면 얼마 전에 아브라함이 첩으로 얻은 첩의 이름이 뭐죠? 하갈이었잖아요. 하갈이 아이를 딱 보니까 애굽 사람이었거든. 애굽 출신입니다. 딱 가지니까 교만해져 갖고 막 자꾸 배가 부른 거 하는 게 자기 주인 사라를 막 말도 안 듣고 했다고. 그래서 사라가 너무 힘들어 갖고 아브라함한테 막 떼서 갖고 쫓아냈죠. 쫓아내갖고 이 네게브 사막에서 헤매다가 그때 하나님이 그곳에서 감찰하시면서 함께 하시면서 붙여준 이름이에요. 브엘라해로이가. 하나님이 이 사막 지역 어디든지 함께 하신다. 지켜보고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거기에서 저 남쪽에 있다가 이제 그 사이에 브엘세바가 있고, 브엘세바 위가 바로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 저 이제 북쪽에서부터 이제 신부가 옵니다. 온다는 소식을 종을 통해 들었겠죠. 들어서 이제 이삭이 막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올라가는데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고 이렇게 있었죠. 이삭의 스타일이 어때요? 사색형이다 아니면 행동형이다?
사색형.
사색형이에요. 얘 고기 좋아하고 바깥에 많이 나돌아다니지 않고 그냥 오는데, 야, 내 신부는 어떤 신부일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리브가가 딱 보고는 저 들에서 배하는 사람이 누구냐, 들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일 없이 하는 사람 누구냐고 리브가가 물어요. 자, 이걸 보면 이삭이 종에게 맡기고 어떤 자세로 있었을까? 배하면서 방황했을까? 아니면 묵상 기도하고 있었을까? 기도한 것을 보게 되죠. 여기서 보면 종이 이렇게 충성스러워졌던 것은 이삭이 종을 또 믿었던 거죠.
종에게 자기의 것을 맡기고 나보다 더 잘할 것이다. 충성심하면 나보다도 우리 종이다. 행동도 빠르고 지혜도 빠르고 일 처리도 빠르고. 아마 이삭이 갔으면 민기적거리면서 생각하다가 결단 늦게 했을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걸 하나 보게 되는데, 이삭은 아버지의 도움도 받았습니다. 종의 도움도 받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보통 같으면 젊은 사람들은 아버지 꼰대, 에이, 그게 아버지 생각이고, 종 너무 나대지 마, 이게 내 문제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적어도 이삭은 신앙 문제만큼은 나보다 아버지가 더 월등해 인정했을 거 아닙니까? 또 충성심만큼, 일 처리하는 것만큼은 나보다 종이 더 훨씬 더 잘해. 이걸 인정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의 약점을 알고 자기 부족함을 알고 그 일맥상통하는 것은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었다. 우리 시편 115편 9절을 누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888페이지 115편 9절 아마 굉장히 실생활 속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이삭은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돕고 있고 종을 통해 돕고 있고 돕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혼 문제 아닙니까? 그 결혼 문제, 이건 내 문제야 하고 독단적으로 하지 않고 자기보다 더 성숙한 믿음의 아버지의 도움 받았고 또 자기보다 더 충성스러운 종의 도움 받았고 주변에 도움을 받으면서 하는 것, 하나님이 저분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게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 주위에는 이런 경륜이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이뿐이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결론 내려봅시다. 한비자에 의한 리더십의 이삭은 3류 리더십입니까? 아니면 2류 리더십입니까? 1류 리더십입니까? 자, 나는 이삭은 3류다. 3류파 손 들어보세요. 2류다. 1류다. 이삭의 리더십은 어디에 속해요? 저는 1류라고 봅니다. 왜? 자기 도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일만 잘 해결한 그분들을 얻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동양의 장기죠. 바둑 말고 장기. 장기의 이 장수 한자 이름 빨간 것은 주로 한자가 뭐죠? 한자, 한나라 한자. 하늘 색깔은 초죠. 이게 춘추전국 시대에 한나라, 초나라 싸우는 거거든요. 초나라의 왕은 누군지 아십니까? 그 유명한 항우였어요. 항우는 금수저 출신이야. 귀족 집안. 그리고 장수가 되고 또 초나라를 이루는데 머리도 좋고 능력도 많고 힘도 셌어요. 그러니까 이 항우 주변에는 참모들이 쪽을 못 펴. 야, 그것도 생각이라고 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위기의 때는 항우가 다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때 결국은 한나라의 지도자 유방한테 져요. 그때 중국 하는 그 남자가 여장해갖고 부른 노래 있잖아요. 이때 이 항우의 애인이 마지막 사면초가라는 말이 여기 나옵니다. 사면초가라는 말 들어보죠? 이게 이제 완전히 막, 사면에 막, 포위당해가 있을 때, 이제는 끝났다 하고 항우도 이제는 자살하려고 할 때, 그 애인이 막 그 마지막 경극을 부르는 그 장면입니다. 결국은 평소에 나 이겼는데 결정적일 때 져버리면 사람이 없어서. 이게 제왕론으로 삼류 리더십이야. 혼자 잘나가. 근데 유방은 어떤 사람입니까? 흙수저 출신이야. 사람 부족한 게 많아. 자기 부족함을 알아.
근데 그 주변에는 유방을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왜 도왔는가? 유방은 또 이 항우는 정도 많았는데 유방은 정도 별로 없었어. 그런데 왜 사람이 몰려드는가? 공을 세우면 반드시 상을 줬어요. 야, 너 잘했다. 그리고 유방이 하는 말은 너는 나보다 그런 점에서 낫다 그래. 항우는 항상 야, 너는 그런 점 나보다 못해 했는데 유방과 그래, 야, 너는 그 점에서는 나보다 나아. 심지어 유방의 아내가 나대기를 좋아했어요. 그럼 보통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여자가 나대면 어떻습니까? 가만히 있어 그러잖아. 그런데 유방은 야, 당신은 내가 못하는 그 보살핌 이런 것들 나는 그런 거 막 정이 없어 잘 못하는 당신 참 잘한다. 살려줬어요. 그러니까 유방의 아내는 막 왜? 그래서 이제 유방이 항우를 치고 이기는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해서 이겼는가 토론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 군대 아주 무장으로서 유방을 도왔던 한신 장군에게 물었대요. 한신이라고. 내가 보니까 자네는 100만 군대를 이끄는 리더십이다. 왕이, 유방이, 야, 대단하다. 자네가 볼 때 나는 얼마나 몇만 군대를 이끌 것 같느냐. 그러면 적어도 아, 왕이시 왕은 300만을 막 이끌 것 이렇게 듣고 싶었던 거야. 그런데 왕이요. 왕은 제가 보니까 10만 명을 이끌 거야. 화가 나잖아. 보통 같으면 이무자식, 사울 같으면 그 때문에 막 다윗을 했잖아요. 막 부엌 끓는데 겨우 술 한잔 먹고는 싹 돌이키면서 그래, 그 이유가 뭔고 물었대. 왕이요, 저는 병조를 100만 이끌 수 있는데 왕은 장군들을 10만 명 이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들 이런 게 아니고 막, 응? 그것이 한 나라를 승리하게 된 비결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유방 주위에는 장군들이 많았던 거예요. 장군들이. 왜? 저마다 그분의 최고라고 살려주고 인정해주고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다시 이삭을 보면서 자기보다 더 나은, 내 주위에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 많은가? 또 아니면 나는 상대 약점만 자꾸 치고 못난 놈만 많은가? 또 내 자녀들을 보면서 내 자녀의 이런 이런 모습은 넌 나보다 더 낫다 인정해주는 부모인가? 아니면 너는 이런 이런 점에 못해? 우리 어머니가 저를 바라보는 게 대단했습니다. 우리 마리아 리브가가 성적 받으면, 야, 너 아빠는 얼마나 공부 잘했는지 상장이 막 상장 도배지 했다고 해갖고, 나중에 마리아나 리브가가 내보다 공부 훨씬 막 중학교 더 잘했거든요. 그런데 얘들은 늘 할머니에게 <laughs> 세례를 받아갖고 나중에는 총장상 막 받고 해도 난 아빠보다도 못해. 아닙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대하게 훌륭하게 키우려면 이런 이런 점에서는 나보다 더 낫다. 한번 나에게 한번 그걸 가르쳐봐라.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저도 목회도 우리 교회에 우리 성도들을 아유, 전부 왜 이러냐 이렇게 하면 우리 성도들 쪼지만은 한 분 한 분들이 어떤 저분은 저분대로 나보다 낫고 이분은 이분대로 낫고, 그래서 우리가 숫자는 적어도 장군들의 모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이렇게 이삭의 리더십, 도움받는 리더십. 왜? 하나님은 돕는 자인데 천사를 통해서 돕고 사람들을 통해서 돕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도와주세요. Help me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 돕는 사람 보내줬는데 자꾸 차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이것을 다 마음에 새기고 2탄은 더 이제 결정판, 상대의 약점이 보일 때 어떻게 이삭 이런 사람은 약점 많은 사람을 품었는가, 리브가와의 관계 속에서 다음 주에, 오늘 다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본문이 다르기 때문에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약점 많은 사람을 어떻게 강점을 살려서 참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있는 곳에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것도 아첨하는 사람이 아니고, 똥이 있는 곳에는 뭐가 몰려듭니까? 그럼 꿀이 있는 곳에는 왜? 그래서 꿀이 있으면 그 멀리 벌나비들이 몰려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내 안에 정말 나를 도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내 도움이시라. 시작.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내 도움이시라.
사람을 통해서, 천사들을 통해서 도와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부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